안녕하세요. 소낙비 힐링팜 김PD입니다. 요즘 여름이 끝나고 다육이들이 진짜 물이 예쁘게 들어가고 있어요. 아, 소낙비님, 이거 박카스 너무 중독 아니에요 이거?
네? 제가 박카스를 굉장히 좋아하죠.
<laughs> 아니 이게
그래서 이제
아니 이거 좀 그렇네. 공장 같네.
이거 제가 다 먹은 게 아니고요.
네.
우리 이제 힐링팜 식구들이 오후 정도 되면은 얘를 하나 딱 따서 얼음에 탁 넣어가지고서 먹으면 하루 피곤이 쫙 풀려요.
아, 이거 중독자들 많습니다.
네, 이걸 먹으면 우리 꼭지맘님 말씀하시기를 마약을 먹으면 힘이 팍 난다.
박카스.
그 정도로 요게 효과가 좋다.
<laughs> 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왜 갖다 놨냐면은요.
아, 많이도 먹었다.
이거 한 번 다 버린 거예요. 이거를 왜 갖다 놨냐면은요, 다육이에게 좀 주려고 해요.
다육이한테 박카스를 준다고요?
그래서 사람이나 다육이나 거의 비슷한 부분이 많아서 저희가 피곤할 때 이 박카스를 먹으면, 이 박카스 광고해도 되나요?
<laughs> 안 되죠.
안 되죠.
땡카스로 해요, 땡카스.
우리도 피곤할 때 박카스를 먹으면 굉장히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먹고 난 박카스 빈병에 새로운 병을 이렇게 따서 주기가 좀 아깝더라고요. 우리도 네, 우리 먹기도 모자란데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헹궈요.
다육이한테 준다고요? 아니, 다육이한테 박카스를 지금 주겠다고요? 다육이한테 물어봤어요, 지금?
<laughs> 제가 물어보니까 좋다고 하네요. 이렇게 헹궈서 이렇게 줘요.
네.
저는 박카스 먹고 나서 꼭 헹궈서 이렇게 저면하는 통에다 넣어주거든요. 이렇게
그럼 다육이가 좋아해요?
좋더라고요, 효과가. 여기 보면 대체적으로 금이잖아요.
<laughs>
어? <laughs> 제가 좋아하는 금.
아니, 본인이 좋다고 다육이한테도 그렇게 주나?
제가 좋으면 다육이도 좋아할 거예요. 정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너무 기막힌 웃음을 짓네.
여러분들, 이거는 약간 믿거나 말거나 하니까 좀 가려서 하세요.
이렇게요.
네.
어떤 분은 홍삼 액기스 있잖아요.
네. <laughs>
정말로. 어떤 분은 홍삼 액기스 먹고 나서 조금 남겨서 거기다 물을 타서 이렇게 저면에다 넣어준대요. 그러니까
아, 난 콜라 좋아하니까 콜라 줘도 돼요?
아니요, 콜라는 안 돼요. 콜라는 안 되고 우리 건강에 좀 도움될 수 있는 거, 그런 것도 좋아요.
<laughs> 비타 500, 밀키스, 게토레이, 식초,
밀키스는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요. 식초도 홍초도 조금 타서 주면은 균 예방하는 데 좋아요.
홍초, 홍초. 네. 코코아.
그만합시다. <laughs> 네.
그만할게요. 네. 아니, 박카스를 타서 주라니.
정말 좋아요. 제가 이 방법, 아니, 제가 계속 써봐가지고 뭐 이렇게, 네, 나쁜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타서 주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게 입증된 거냐고요, 이게. 아, 몇 년 동안 썼어요, 이걸?
뭐 박카스가 너무 많으신 분들은 박카스를 그냥 조금 부어줘도 좋고요.
네. 네네.
근데 저는 그거는 좀 아까운 것 같아서 이렇게 박카스 병을 씻어서,
네. 아, 뭐 다 먹고 너는 맛만 봐라.
네, 다 먹고 나서
혀만 대라.
또 너무 많이 주면은 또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 박카스 냄새.
과유불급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적당히. 박카스 향 나죠?
네. 그래서 이거 하우스에 <laughs> 그냥 박카스 냄새가 나는구나.
이렇게 해서 타주면 돼요.
네, 남들이 오해하겠어요. 하우스 들어오면.
네, 그래서 이렇게 타서 주면은 요 아이들도 훨씬 더 싱싱하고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육이 키우면서 정답은 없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네네.
본인이 맞게끔 터득하고 본인에 맞는 방법을 찾아서 예쁘게 키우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사람한테 좋은데 다육이한테 나쁠 리가 없지 않을까요?
그건 뭐 잘 모르겠고요. <laughs> 몇 년 동안 했는데 별 탈이 없다고, 예, 다육이한테 좋은 것 같다고 하시니까 믿거나 말거나, 네, 가겠습니다.
네. 요 아이들이 지금 대체적으로 금이잖아요.
네.
제가 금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금하고 철화를.
박카스를 먹고 지금 금이 됐다! 아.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아니고 제가 금하고 철화를 좋아해서 이렇게 아끼는 아이들을 이렇게 저면하면서 박카스를 주는 거는 큰 위험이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김 PD 입장에서 볼 때.
네. 그쵸.
아, 근데 이게 안전한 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금 아이들을 넣고 박카스를 줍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믿고 한번 해보셔요.
거의 뭐 종교 같은 건데, 믿어라, 소낙비! <laughs> 믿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네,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저희 힐링팜 식구들은 박카스 먹고 이렇게 헹궈서 이렇게 넣어주는 분들도 많으세요.
네.
그러니까는 한번 활용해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박카스 이용 많이 하시고 예쁜 다육이로 힐링하시면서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바카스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어때? 이 박카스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